이걸 잡고 노래를 하려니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뭔가 자유롭게 이게 몸의 편안함과 후두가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이걸 잡고 있으니까 상당히 불편하네요. 궁금한 거 있는 사람. I miss you, I miss you, I miss you, I miss you so much. 이제서야 느껴 우리 공간. Oh. 네. 이뻐 이뻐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이뻐 이뻐 가사가 뭐였지? 나의 이쁜 입만 받아줄 수 있나요, baby? 네 눈에 비친 그대 너무나 좋은걸. 가사를 잘 몰라서. To My World. To My World 가사가 뭐였지? 내 꿈을 향한 에너지 뭐지 마음껏 채웠지. 난 멈출 수 없어 이 순간. To my world. Like the universe galaxies라고. Like the universe galaxies. 알 수 없어 넌 super special girl. 추억의 노래죠. 아, 제가 어젠가 그저껜가 편의점을 가는데 갑자기 이제 Super Special Girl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You Got It 불러달라고요? 네, 제가 방출 당했던 팀이라서 기분이 나빠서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You Got It. You Got It 가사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baby. 네, You Got It. 꿈을 꾼다. 뭐였지? 아, 이 꿈, 예, 키가 뭐지? 이 꿈만 같은 순간이 더 높았던 것 같은데. 이 꿈만 같은 순간이 흐려져도 난 영원히 너를 위해 노래할게. I'll be always with you. Oh. 가사를 틀린 것 같은데 일단은 요즘 빠진 발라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샤워하면서 그 노래를 들었어요. 박효신 선배님의 이 노래 뭐였지? 1991년 이 노래 들었어요. 이 노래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노래 한 소절. 아, 노래 한 소절 뭐 있지? 이 꿈만 같은 순간이 흐려져도 난 영원히 너를 위해 노래할게. I'll be always with you. Oh. 안녕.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승우 형한테 배운 야한 것 좀 알려주세요. 승우 형이 도와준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성대를 이제 긁는 거예요. 약간 아라라 아라라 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많이 알려줬었어요. Day by day by day by day 이런 느낌. 목 성대 한번 해달라고요? 이거는 제가 녹음할 때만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네, 함부로 할 수 없어요. 목, 성대, 목, 성대, 성대. 랩 해달라고요? 저 랩 못하는데.